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 일 번 초인스파크가 좋은 움직임을 보입니다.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는 육 번 라누트, 바깥쪽에서 일 번 초인스파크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반마신차 일마신차까지 벌려놓는 육 번 라누트가 안쪽 자리 선행을 노립니다. 바깥쪽으로 주로를 바꾸는 일 번 초인스파크가 이 위로, 팔 번 매직러시와 외곽에는 구 번 런던스카이, 바깥쪽 십 번 글로벌 파워가 선두권 가세에 나옵니다. 일 번 초인스파크 이상규 기수 기수 낙마했습니다. 이상규 기수 큰 부상이 아니기를 바랍니다. 육 번 라누트는 계속된 선두를 지켜나가고 있고 팔 번 매직러시와 구 번 런던스카이가 이, 삼 위로 따릅니다. 십 번 글로벌 파워가 사 위로 따르는 가운데 육 번 라누트가 선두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라누트와 오수철 기수, 바깥쪽 팔 번 매직러시와 임다빈 기수, 팔 번 매직러시와 임다빈 기수가 선두로 부상에 나오고 안쪽에 육 번 라누트와 오수철 기수가 이 위로 밀려납니다. 바깥쪽에는 구 번 런던스카이와 조제로 기수, 안쪽에는 십 번 글로벌 파워와 이혁 기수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팔 번 매직러시와 임다빈 기수가 근소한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격차를 좁혀내는 육 번 라누트입니다. 팔 번, 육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팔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로는 십 번 글로벌 파워였습니다.